제 마음이 다 보여요? 아, 아이, 치면 좋죠. 아, 애들도 그렇게 풀구석이 있어야 학교 다니는 게 좀 재밌죠. 그, 제 마음도 보이신다고 하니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애인 있으신 것도 알고 또 있건 없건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 것도 알아요. 근데도 좋아요, 오 선생님이. 아니, 뭐 어떻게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 어쩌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마음이 그렇단 거예요. 솔직하시잖아요. 어떤 사람은 마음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데 오 선생님은 안 그러시잖아요. 전 오 선생님 덕분에 거절에도 예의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. 아, 이렇게 학생들이랑 허물없이 지내는 것도 너무 좋고 일 잘하시는 것도 너무 멋있으시고 무엇보다 되게 잘생기셨어요.